개그맨 김기리, 삼십팔, 가 결혼을 하루 앞두고 웨딩 화보를 공개했다. 김기리는 십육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내일 잘 다녀오겠다. 아니 잘 가겠습니다 라고 적고 사진 일장을 올렸다. 사진 속 김기리와 배우 문지인, 삼십칠, 은 각각 턱시도와 웨딩드레스 차림으로 선남선녀 비주얼을 뽐냈다. 올해 초 김기리, 문지인은 십칠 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힌 바 있다. 김기리는 이천육 년 에스비에스 티비 개그일로 데뷔했다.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이십오 기 개그맨으로 뽑혔으며 이티비 개그 콘서트 등에서 얼굴을 알렸다. 드라마 왜 그래 풍상씨, 이천십구, 안녕, 나야, 이천이십일, 연극 헤르츠 클란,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등에서 활약했다. 문지인은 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십일 기 탤런트로 데뷔했다. 드라마 비밀, 이천십삼, 용팔이, 이천십오, 닥터스, 이천십육, 뷰티 인사이드, 이천십팔, 키를, 이천이십이 등에 출연했다. 에스비에스 티비에는 골 때리는 그녀들의 활약 중이다.